안녕하세요. 연사주입니다. 경금일간, 신금일간, 임오월 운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날짜로는 6월 5일 왕종부터 7월 7일 소서까지입니다. 경금일간 분들은 을사년 목생화를 해서 재생살로 힘들긴 하지만 편관이 경금을 장생을 시켜주기 때문에 힘든 만큼 나를 후원해주고 도움을 주는 한 해입니다. 내가 성장을 할 수 있는 한 해인데요. 임오월에는 천간으로 식신이 와서 을사년 을목이 있어서 식신 생재를 하는 모습입니다. 내가 열심히 활동을 하고 일을 해서 정재의 결과 성과를 얻는 한 달이고, 지지로는 정관에 안정감이 들어오긴 했는데 12운성으로 목욕지의 기운이라 불안한 기운도 있고 하의 기운이 강해지면서 내가 책임감도 커지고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는 한 달입니다. 그래도 12운성적으로 목욕지의 기운이고 을사년 장생의 기운이라서 내가 감정적으로 다운이 되는 시기는 아니고요. 나를 예쁘게 꾸미는 기운으로 들어와 있는데요. 경금일간 분들은 임오월 12인 신살로는 연살인데요. 도화살이죠. 연살은 이성적인 일이고 내가 인기가 많아지게 되는데 목욕이 연살과 동주하게 되면 목욕의 기운이 더 강하게 발현되게 됩니다. 오화는 현침의 글자라서 내가 더 예뻐지고 업그레이드가 되기 위해서 미용 시술이나 수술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나는 목욕지의 기운인데 나의 경쟁자 신금은 병지에 약한 기운입니다. 임오월에는 병화와 정화, 무토와 기토가 강한 기운인데요. 병화와 정화는 관성이죠. 여자에게는 남자가 되죠. 경금일간 여자분들은 지지로 화기운이 강해지면서 목욕, 연살의 기운이라 이번 달 인기가 많아지는 한 달이 될 걸로 예상이 됩니다. 관성은 직장, 회사, 조직, 명예, 타이틀, 감투도 되죠. 이런 기운들이 강해지는 한 달이고 직장 생활을 하시는 분들은 승진이나 진급도 가능한 한 달입니다. 무토와 기토는 인성이죠. 공부, 문서, 계약, 엄마의 기운도 강한 한 달입니다. 갑목과 을목은 사지와 장생지이죠. 현재의 보너스나 성과금, 한방, 목도는 약한 기운이지만 정재의 재물 꼬박꼬박 들어오는 임대료나 월급의 안정된 재물의 기운은 긍정적인 한 달입니다. 임수와 계수는 식상이죠. 임수, 식신이 태지의 기운이라서 태지는 잉태의 기운이죠. 임신 소식을 기다리시는 여자분들은 임신의 소식이 있는 한 달입니다. 상관, 계수는 절지이죠. 상관은 나의 표현력, 다재다능함도 되지만 구설의 인자이고 오지랖도 되기 때문에 이런 기운들이 약해지는 긍정적인 부분도 있습니다. 먼저 직장인 분들인데요. 직장인 분들은 임오월에 식신, 생재로 열심히 일을 하는 한 달이고 식신, 생재, 재생, 관살로 내가 성과를 내고 인정을 받는 한 달입니다. 승진이나 진급이 있을 수 있는 한 달입니다. 재생, 관살이 되고 십이운성으로는 목욕지에 불안한 기운이니까 너무 가로를 하지 않도록 컨디션을 잘 조절하시면서 일하시기를 부탁드릴게요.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이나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내가 재성의 성과를 내기 위해서 열심히 일을 하고 활동을 하는 한 달인데 임오월 내 업장, 사업장을 키워나가는 모습인데요. 식신이 장생을 하니까 새로운 알바생을 채용했는데 식신, 생재, 재생관으로 알바생이 매출에 도움을 줄 수 있는 한 달이고 인테리어나 설비, 시설을 확장하기에도 괜찮은 한 달입니다. 긍정적인 한 달로 보여집니다. 학생분들이나 취준생분들은 현실적인 목표를 가지고 열심히 노력을 하고 준비를 하는 한 달인데 시험이나 취업에 합격을 할 수 있는 긍정적인 한 달입니다. 다음은 연애운인데요. 먼저 남자분들인데요. 남자분들은 천간으로 식신이 들어와서 식신 생재를 하죠. 내가 마음에 드는 여자에게 표현도 하고 대시를 하는 한 달이고, 을목 정재가 장생의 기운이라 이상형의 여자친구가 생길 수 있는 한 달입니다. 여자분들은 천간으로 식신이 와서 내 표현력, 끼도 많아지고 목욕에 연살의 기운이라 나를 예쁘게 꾸미고 인기도 많아지는 한 달입니다. 기존에 애인이 있으신 경금일간 여자분들은 식신생재 재생관으로 내 남자에게 잘 챙겨주고 잘하는 모습인데 천간에 식신이 들어와서 잘 챙겨주면서 잔소리도 많이 할 수 있는 모습입니다. 잔소리는 조금 줄여주시길 부탁드리고요. 이번 달 인기가 많아져서 남자친구가 있는데 새로운 정관에 남자가 또 들어올 수 있는 한 달입니다. 지금까지 경금일간 을사년 임오월 운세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저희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다음은 신금일간입니다. 신금일간 분들은 을사년 내가 사지의 약한 기운이긴 하지만 바쁜 한 해이고 재생관을 해서 안정감이 있는 한 해인데요. 임오월에는 천간으로는 상관, 지지로는 편관, 십이운성적으로는 병지의 기운입니다. 임오월에는 을사년 편재가 천간에 떠서 상관이 상관, 경관보다는 상관, 생재를 해서 수생목, 목생화를 해서 화의 기운이 강해지는 시기입니다. 상관, 생재, 재생, 관사를 해서 편관을 키우는 모습입니다. 천간에 상관이 들어오면서 지지로 편관이 들어오니까 이번 달은 구설이 생기지 않도록 3, 4 일원을 해야 하는 한 달입니다. 오라는 글자는 침의 글자이죠. 주사나 메스가 될 수도 있고 편관이 들어오면서 신금이 병지의 기운이라서 병원에 가야 하는 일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건강에 특히 신경을 쓰셔야 하는 한 달입니다. 신금일간 분들은 이번 달 편관운이라서 시련이나 힘듦, 스트레스가 있을 수 있지만 신금일간에게 오화는 천을귀인이 됩니다. 힘든 상황에서 천을귀인의 도움이 있는 한 달입니다. 임오월 신금인 나는 병지의 기운이고 나의 경쟁자 경금은 목욕지로 불안한 기운입니다. 임오월에는 병화와 정화, 무토와 기토가 제왕과 건록지의 기운으로 강한 기운입니다. 병화와 정화는 관성이죠. 여자에게는 남자가 되죠. 내 남자의 기운이 강해지고 활동성이 커지는 한 달입니다. 직장, 조직, 회사의 기운도 강한 한 달입니다. 무토와 기토는 인성이죠. 공부, 문서, 계약, 엄마의 기운이 강한 한 달입니다. 갑목, 정재는 사지의 기운이고 을목, 편재는 장생의 기운입니다. 정재는 사지의 기운이라 정재는 꼬박꼬박 들어오는 월급의 개념이죠. 월급이 들어와도 통장에 스쳐 지나갈 수 있는 한 달입니다. 임대를 하시는 분들은 임대료가 꼬박꼬박 잘 들어오지 않을 수 있는 한 달입니다. 이번 달 편재가 장생을 하니까 보너스나 성과금, 금전의 융통이나 흐름은 괜찮은 한 달입니다. 임수와 계수는 식상이죠. 임수, 상관이 태지의 기운이고 계수, 식신은 절지의 기운입니다. 상관은 상관, 경관도 하고 구설의 인자죠. 이번 달 다른 사람 뒷담화라던가 그런 거 조심하셔야 하고요. 가끔 그런 분들 있잖아요. 연예인 기사나 영상에 악플을 달아서 고소를 당하고 하시는 분들, 내 말로 편관의 살을 키우는 모습이니까 이번 달은 주의를 하셔야 하겠습니다. 계수, 식신은 절지의 모습입니다. 여자분들은 자식이 유학이나 기숙사에 들어갈 수도 있고 독립을 할 수도 있고 자식과의 관계가 소원해질 수 있는 한 달입니다. 식신이 절지이면 고령이신 분들은 특히 건강에 신경을 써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먼저 직장인 분들인데요. 직장인 분들은 임오월에 힘든 업무, 힘든 프로젝트를 맡을 수 있는 한 달입니다. 상관, 생재로 성과를 내기 위해서 열심히 일을 하는 한 달입니다. 천간에 상관이 떠서 직장 상사에게 직언을 하거나 구설수가 동할 수 있는 한 달이라서 언행에 주의를 하시는 한 달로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이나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이번 달 상관생재로 열심히 활동을 하고 일을 하는 한 달입니다. 손님도 많이 들어오고 매출도 괜찮은 긍정적인 한 달입니다. 새로운 직원이나 알바생을 채용했는데 직원이나 알바생이 매출에 도움을 줄 수 있는 한 달입니다. 학생분들이나 취준생분들은 천간으로 상관이 뜨면 상관, 경관도 하고 공부가 하기 싫은 한 달입니다. 긍정적인 모습은 아닌데요. 하지만 이번 달 인성, 무토와 기토가 제왕과 건록지의 강한 기운이라서 이해력, 응용력, 학습 능력이 좋은 시기이고 상관이 상관, 생재, 재생, 관사를 해주고 오화가 천을 기인으로 들어오니까 현실적인 목표를 가지고 열심히 하시면 주변의 도움도 있을 수 있고 뜻밖의 합격의 운이 있는 한 달입니다. 다음은 연애운인데요. 먼저 남자분들은 임오월 상관생재를 해서 내가 마음에 드는 여자가 있으면 적극적으로 표현도 하고 대시를 할 수 있는 한 달입니다. 임오월 을목 편재가 장생을 하는 한 달이라서 편재의 여자친구가 생길 수 있는 한 달입니다. 여자분들은 상관이 들어와서 내 표현력, 애교, 끼도 많아지는 시기입니다. 지지로 편관이 들어와서 편관에 남자친구가 생길 수 있는 한 달입니다. 이번 달은 남자가 나에게 다가오기보다는 내가 먼저 다가가고 표현도 할 수 있는 시기이고요. 간지로 정이막, 상관, 합살도 하면서 상관, 생재, 재생, 살도 하니까 내가 더 많이 좋아할 수도 있고요. 내가 남자에게 굉장히 잘하는 모습입니다. 그래도 오화, 편관이 천을귀인으로 작동을 하기 때문에 내가 힘들 때 나를 도와줄 수 있는 남자이고 츤데레 스타일의 남자일 수 있습니다. 기존에 애인이 있거나 결혼을 하신 신금일간 여자분들은 내 남자에게 잘하는 한 달이긴 하지만 상관이 들어오면 잔소리도 많아지고 불만도 생길 수 있는 한 달입니다. 지금까지 신금일간 을사년 임오월 운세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저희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